엉덩이 예술이다. 진짜 예쁘다. 힘들어? 무작위 이렇게 누우면 이제 끝이야. 아니야, 아니야? 아직 아니야? 엉덩이 봐, 너무 귀여워. 엄마 낚시하는 거 아니지? 무적이를 설마 물고기라 생각하고 터그놀이를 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? 오무적 화이팅! <laughs> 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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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질 수 없어, 질 수 없어. 오무적 힘내.
힘들지요?
<laughs> 그만해.
그만.
지금이야! 지금이야! <laughs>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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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오늘 체력 좋은데?
보시다는 나는 양손으로 하시겠어요.
<laughs> 당황했어. 두 손으로? <laughs> 이거 안 끝나겠는데? 앉았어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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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무적! 오늘은 졌네! 아니, 아니. 내 노래, 내 노래! 내 노래! 힘들어서 목소리도 안 나와. 오무적, 졌네! 무적이 졌네! 예뻐. 예뻐. 깨끗하게 성복해. 오늘은 여기까지. 집어넣어. <laughs> 또 꺼낼 것 같은데.
끝!
<laughs> 바로 꺼내잖아. 바로 꺼냈어. <laughs> 혼자 놀아? 에휴, 2차 해.
먹는 거 아니야?
분하다.
그거 먹는 거 아니야?
에휴, 분하다.
먹으면 안 돼.
안 먹어.
먹지 마.
안 먹어.